여러분의 풍경 사진이 보다 정확하고 선명하면 어떨까요? XF 바디에는 보다 편리하고 정확하게 풍경 사진을 촬영할 수 있도록 하이퍼 포컬 기능을 탑재하였습니다. 이렇게 메뉴에서 하이퍼 포컬 옵션을 선택해주고 바로 실행 버튼을 눌러주면 단순히 감에 의존해야만 했던 풍경사진의 초점 범위가 보다 정확한 수치값으로서 계산이 가능합니다. 더불어 바디 자체에 장착되어 있는 전자식 수평계, 그리고 카메라의 미세한 진동을 체크해주는 지진계를 확인한다면 최소한의 오차로서 보다 훌륭한 여러분만의 풍경사진이 가능할 것입니다.